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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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잠시만, 나 어떡해. 나, 나 어떡해. 아우! 낚시로 일단 돈을 벌고, 그 다음에 선물 사가지고 도서관 가가지고 선물 주는 거지. 그리고 바닷가에 유나도 자주 출몰한다 하니. 자, 유나짱. 자, 유나야 도서관에 있니? 그렇지. 아, 시혁군. 어, 유나다. 오늘 시혁군을 위해서 도시락을 만들어 왔어. 맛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기대해도 좋아. 야, 이- 일로와, 이 귀여운 것. 일로와, 뽀뽀 쪽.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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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 귀여운 것. 좋아, 좋아. 대화. 기대된다. 유나가 나를 위해 만들어 도시락은 과연 어떤 맛일까? 어제 저녁부터 몇 시간 동안 열심히 만들었어. 야, 이 정도면 진짜 그냥 거의 고백 아니냐? 어? 하, 아, 이 죄 많은 남자. 아, 어, 결국 꼬셔버렸다. 아이, 참. 이걸로 갑시다. 첫 번째. 아, 저, 정말? 혼, 혼돈이? 혼돈이 오이시크 나래? 물론 더 먹고 싶어. 야, 이건 얘는 결혼각 잡혔다 이미. 얘는 이미 빠졌어 이미. 유나는 이미 공략 완료했어. 어? 아, 근데 낚시를 못 끊겠네. 아, 낚시 재밌어. 너희들은 재미없어. 어. 채, 또 보기 싫은 얼굴이잖아. 조아린, 오빠한테 그런 식으로 말하면 못 써! 자! 킁! 후후, 미안해. 하린이가 지금 기분이 몹시 안 좋거든. 하린이와 같이 병원에 다녀오는 길이야. 병원? 하린이가 아파서? 응, 아픈 건 아니고 살짝 두통이 있다고 해서 약을 처방받고 오는 길이야. 아, 그동안 약을 안 처먹어서 그렇게 싸가지가 없었던 거야? 아, 그러니까 먹어야 될 약을 안 처먹어서 그렇게 대가리가 나빴던 거지? 아, 이거, 아니, 하린, 하린이 엔딩도 좀 궁금한데? 하린이 루트도 좀 살짝 궁금하긴 한데. 아, 그래도 유나지, 샹. 어? 정실은 유나지. 아, 근데 하린 엔딩, 아, 나중에 찾아봐야 되나? 이 정도면 이제 막, 어? 어, 뭐야. 유나니? 흠, 어떤 선물을 사줄까? 나? 나 선물? 유나 안녕? 아, 시혁군, 내일 설아의 생일이라 어떤 선물을 사- 사줄지 생각 중이었어. 헉, 내일이 설아의 생일. 시혁군도 꼭 참석해줬으면 좋겠어. 생일 파티라 선물을 준비해드려야지. 편의점에 한번 들려볼까나? 아, 돈 아까운데.
아이, 뭐. 에이, 돈 아까운데, 씨. 에이씨. 설아는 그, 저, 동훈이가 좋은 거 줄 거야. 어? 뭐, 친구끼리 막, 뭐, 뭐, 이 정도면 되지. 생일 축하해, 설아야. 언니 생일 축하해. 하하, congratulation. 그리고 시혁이도 와줘서 고마워. 그냥 평범합시다. 생일 축하해. 난 설아 위해서 초고급 손목시계. <laughs> 잠시만, 나 어떡해. 나, 나 어떡해. 친구끼리 막, 뭐, 뭐, 이 정도면 되지. 아니, 손목시계까지 내가 그러, 그, 그래, 뭐, 동훈이 내가 그렇게, 그럴 수 있다 생각했는데, 아니, 왜 이렇게 다들 케이크 구두, 씨. 인형을 직접 만들었어. 네, 나 안 볼란다, 씨. 뭐야, 됐어? 끝난 거야? 어. 술? 그래, 역시 파티는 술이 있어야지. 어, 뭐 할 거 있나? 사당? 사당은 뭐 한대요? 이부. 여자친구가 생기게 해주세요. 음, 이루어지겠지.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아, 나의 집을 찾았다. 나의 집은 그런 하숙집이 아니, 하숙집 따위가 아니야. 나의 집은 여기야. 아, 여기가 나의 집. 아, 아, 굉장히 편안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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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나의 집이지. 자, 이제 기숙사로 갑시다. 어, 또 왔어, 왔어. 마침 우연히도 여기서 만났네. 항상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 길은 정말 무섭다니까. 저번에 괴한을 만났던 기억 때문에. 그래도 그때 시혁이가 구해줘서 정말 다행이었어. 오늘도 오는 길에 시혁이를 만나서 얼마나 안심했는지 몰라. <laughs> 어이, 어이, 설아. 나도 사실 늑대인데. 안심하면 안 될 건데. 응? 안심했다고? 이런 이런 안심, 방, 안심하면 안 되지. 나도 늑대인걸? 아우!
욕을 쓰게 만들어 이 새끼야. 시혁이도 내일이 마지막이구나. 아따마, 이제 마지막인데 뭐하노? 이제 어디 갈까? 공원이나 가야지. 유나! 오우, 쉣! 응? 여기서 뭐해? 아이고, 이런 우연이 있나. 아, 시혁군. 유나는 공, 공원 벤치에 앉아서 휴식을 취하고 있다가 다가온 나를 발견하고 밝게 인사했다. 대화. 오늘 날씨가 너무 덥지? 공원을 걷다가 날씨가 너무 더워서 잠시 그늘에 앉아서 쉬고 있는 중이야. 시혁군도 여기 앉아. 나는 거기 말고 여기 앉고 싶은걸? 여기가, 아, 아, 편하다. 아, 자, 여기 앉아. 앉아, 앉아. 자, 아. 자, 아. 아이고, 자, 아. 아, 여기가, 여기가 좋네. 응? <laughs> 혁군 어디 보- <laughs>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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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 그, 어? 벤치, 벤치. 그 말만으로도 어디 보고 있는지 알 것 같은데? 음, 장난을 친다. 장난 에이? 장난 한번 쳐볼까? 나는 풀잎 하나 꺾어서 유나의 다리를 간지럽혔다. 야, 간지러워, 하지마. 대화. 이 무더위가 언제쯤이면 사라지려나? 빨리 가을이 왔으면 좋겠다. 유나는 가을이, 나도 가을을 좋아해. 그렇지! <laughs> 난 너에 대해서 다 알고 있다고, 유나? 그래도 여기 그늘이 있으니까 좀 시원한 것 같아. 어깨 위에 벌레 한 마리가? 어깨 위에 벌레. 여기, 여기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여기, 여기다! 여기가 스팟이다! 자, 하하! 역군 또 장난치는 거지? 이번엔 진짜인데. 유나는 벌레를 보자마자 기겁하며 놀라며 자리에서 일어섰다. 아니, 그렇게 갑자기 일어나면 어떡해? 어? 아이. 으. 깜짝 놀랐어. 커다란 벌레가. 오케이. 음, 아침인가? 오늘은 이곳 기숙사에서의 마지막 날이다. 짐을 정리하고 서울로 출발할 준비를 하자. 그동안 즐거웠다. 나에겐 좋은 추억이 될 것이다. 은주 이모, 한설아, 이유나, 주아린 모두들 고마웠다. 하지만 한 가지 뭔가 아쉬운 점이 있다. 내가 좋아하는 여성에게 아직 고백을 하지 못했다. 바보같이 용기를 내지 못하고 우물쭈물해버렸잖아. 이제 마지막인데 내 마음을 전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떠나버린다면 평생 후회할지도 모른다. 그래, 남자답게 고백을 하는 거야. 서울로 가는 기차는 오후 세 시. 아직 시간이 있어. 내 마음을 전하기엔 충분한 시간이다.
세 명의 여성 중에서 누구에게 고백을 할까? 닥치고 이거지! 자, 유나, 당신을 제 아내로 맞이하겠습니다. 그래, 유나에게 고백을 하는 거야. 유나는 지금쯤 공원에 있을 것이다. 지금 당장 공원으로 출발하자. 공원에 도착했지만 유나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 대체 어디 있는 거지? 문득 어린 시절 추억이 불현듯 생각난다. 에? 항상 밝고 상냥하게 웃어주던 소꿉친구였다. 이 소꿉친구 속성까지 가지고 있네. 전학을 가버리는 바람에 더 이상 연락은 두절되었지만 꽤나 친하게 지냈던 걸로 기억난다. 그 소녀는 설마 두두둥! 머리를 쾅 하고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다. 그동안 왜 깨닫지 못했을까? 지금의 유나가 바로 그녀라는 사실을. 바로 바로 꼬시러 가야지. 도서관에도 없어. 도서관에도 이나이. 유나는 대체 어디 있는 걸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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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젠 힘, 힘들어. 시계는 오후 한 시를 가리키고 있다. 이제 곧 서울로 가는 기차가 출발할 시간이 다 되어간다. 이대로 유나는 만나지도 못하고 떠나는 건가? 제기랄, 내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지난 시간이 후회가 된다. 왜 나는 뒤늦게서야.
어, 어라? 시오군?
이, 이 목소리는? 하하하하, 유나네. 유나!
에, 시오군! 나니 시대로요? 땀을 비 오듯이 흘리고 있어.
하, 이제 만났어. 하루 종일 널 찾아다녔어.
와, 와타시를?
나 드디어 오모시로 갔다. 어린 시절 와타시가 짝사랑했던 그녀가 아나타라는 것을.
시, 시오군?
똑같아. 지금이나 예전이나 너의 상냥한 미소는.
시오군, 드디어 눈치챘구나.
에? 그럼 유나는 이미 와카따레루까?
응, 나 처음에 시오군이 우리 기숙사에 왔었을 때 이름을 듣고 깜짝 놀랐었어. 초등학교 때 동창이라는 것을. 하지만 시오군이 기억 못하는 것 같아서 그동안 비밀로 했었어. 미리 말하지 못해서 미안해. 나 용기가 없었어. 어린 시절 내가 좋아했던 시오군을 마주볼 용기가.
유, 유나도 와타시를?
나 방금 전까지 기차역에서 시오군을 기다리고 있었어. 이대로 시오군이랑 헤어지는 건 너무나 아쉬워서. 시오군이 스키데스! 예전부터 스키데스!
유나. 아, 말해버렸다. 난 몰라. 아잉.
응? 응? 널 정말 많이 좋아해. 내 마음도 받아줘. 시혁군. 나는 유나를 힘껏 끌어안았다. 이리로 와! 이리로 와! 자, 잠깐 시혁군. 사람들이 쳐다보잖아. 상관없어. 이렇게 꽉 안아주고 싶은 걸. 이뻐, 시혁군. 그리고 좋아해. 아, 야, 이렇게 여름방학 퀘스트 미연시 플레이 해봤습니다. 아, 이래서 다들 미연시를 못 끊는 거구나. 아, 재밌었다. 엔딩. 음.